최근 없어졌습니다. 자, 우리 군이 사람이 안 들어오니까 자꾸 지원을 안 하니까 점점 더 허들을 낮추는 거. 지금 허들이 없습니다. 지금은 군에 옛날에 들어올 때는 자, 이렇게 허들이 있었어요. 평가를 넘을 수 있는 허들이 있었다. 허들. 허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 허들을 없애고, 그리고 허들을 넘으면 뭐가 있어? 여기 뭐가 있어? 양성기간이라는 벽이 있어. 이걸 넘어야 돼. 그 다음에 또 초군반, 초급반을 넘어야 돼. 이 벽을 넘고, 허들을 넘고 벽을 넘어야 돼. 허들을 넘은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 벽을 넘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생겼느냐? 지금은 허들이 없어. 지금 어떻게 돼 있어? 지금 내리막길이에요. 지금은 그냥 내리막길, 내리막길. 지금은 이렇게 내리막길입니다. 그냥 뛰어가면 돼요. 가속력이 붙습니다. 그냥 양성기간이 없어요. 양성기간이 이렇게 틀리는데 어떻게 뛰어넘으면 돼. 그냥 내리막길이라서. 그냥 어, 틀이, 허들이 없어. 넘어갈 게 없어. 그냥, 그냥 가면 돼. 그냥 가면 돼. 뭐 없어. 그 정도로 지금 낮추는데 야전으로 가면 갑자기 야전에 엄청난 허들이 생기죠. 그러니까 이 허들을 넘을 수 있으니까 없습니까? 못 넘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돼? 현역 부적합이 나오는 거죠. 적응을 못하거나 부적응을 하거나. 야전의 벽은 낮아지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야전의 벽이 낮아지지 않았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대대장들이나 지휘관들한테만 계속 지랄을 하는 거죠. 그 사람들이 그럼 억지로 여기서 대대장들이 등을 받치고 있는 겁니다. 나, 날 밟고 올라가라고. 대대장, 중대장들, 행정보관 여기 엎드려 있는 거예요. 날 밟고 올라가. 너네가 허들을 넘을 수 있는 힘이 없으니 날 밟고 올라가라. 밟고 올라가는 겁니다. 밟고 올라가면 거기서 끝입니까? 다음 허들은 없, 다음, 다음에 또 다가올 시련은 없습니까? 지금 그렇게 돌려막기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자, 필기시험 없어진 거에 대해서 지금 어떤 상황이냐? 자, 이게 우리 군대가 좋아질 수가 없어요, 사실 지금. 제가 볼 때는 어, 뭐 희망적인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고 군대 좋아질 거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뭐 시대적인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흐름을 봤을 때 군이 좋아질 수가 없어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정말 안타깝고 어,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걸 수도 있어요. 자, 해병대는 뭐 채수근 상병 사건 때문에도 더 나락이 간 거고요. 근데 지금 질적 수준이 어떻게 낮아지고 있느냐? 부사관들의 어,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어, 기분 나빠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다 그런 건 아닌데 지금 이제 우리 군이 돌아가는 방향을 봐야죠. 정말 미안합니다. 먼저 이거 하기 전에 우리 후배님들 되실 분들이나 장교 부사관이 될 분들한테 한번 좀 사과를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기분 나쁘다면 죄송한데 앞으로 이렇게 될 겁니다. 앞으로 이렇게 될 거예요. 앞으로. 자, 필기시험 없앤 이유가 뭘까요? 인원들의 단순히 들어오기 쉽게 하려고 필기시험 없앤 걸까요? 지금 고등학교 생기부로 합니다. 고, 고등학교 생기부. 고등학교 생기부로 평가하겠다고 해요. 이거 왜 이럴까요? 여러분들 시험이, 시험 때문에 그냥 굳이 시험 안 봐도 되니까? 아닙니다. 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저는 좀 욕, 좀 안 좋게 얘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좀 기분 나빠하실 수가 있는데 인성을 보겠다는 것도 아니고요. 원래 생기부는 봤어요. 원래 생기부는 봤어요. 뭐 인성을 보겠다고 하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되고요. 이거를 이제 이 장, 이 글을 못 읽는 친구들이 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문장을 못 읽는 친구들이 지원하게끔 하는 거예요. 지금 어린 친구들이요, 이 문제를 못 읽어요. 이 필기시험에 나오는 이 문항을 못 읽는다고요. 그 문항을 못 읽어요. 농담이 아니라 진담이에요. 지금 문명이 왔다니까요. 고등학교가 교육이 무너졌어요, 여러분들. 애들이 책을 안 읽잖아요.
맨 스마트폰 이거 쇼츠 넘겨놓고 릴스 보고 틱톡하고 맨 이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정도 수준으로 거의 뭐 이 정도 수준으로 지금 내려왔다고 보시면 돼. 이 문장을 읽고 이걸 이해하는 것 자체를 힘들어해요. 읽고 아 씨발 생각하는 거 아 이거를 못한 농담이 아니라 이 문해력이 너무 낮아지고 지금 여러분들 운전면허 필기시험을 떨어진 친구들도 많아요. 운전면허 필기시험을 떨어진 친구들도 있다고. 지금 이 이거를 힘들어한다니까. 이 지금까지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뭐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다 그런 건 아닌데 부사관으로 오는 이 고등학교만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이제 오는 친구들의 입장을 봤으면 물론 공부 열심히 하는 친구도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도 준비한 친구도 있겠지만 어, 많은 친구들이 이 시험 보는 것 자체를 부담스러워한다고요. 이거를 읽고 내가 이걸 하고 쓰는 것 자체를 많이 부담스러워하고 힘들어한다고요. 이 부담 자체를. 아 필기 봐야 되잖아요. 공부해야 되잖아요. 필기해야 되죠. 공부 책을 아니 이거 자체를 부담스러워한다니까. 그러니까 이걸 낮춘 거야. 이 부담을 줄여주려고 어떻게든 지원해서 가려고. 면접도 부담스러워하죠. 근데 면접은 봐야 될 거 아니야. 사실 면접은 봐야 되는 거니까 보는 건데. 자 이제 어떠한 친구들이 올까요? 이제 부사관들은 우리가 이제 시대가 다시 돌아옵니다. 어떻게? 과거에 군대 오던 사람들은요 어떤 사람들이 왔을까요? 과거에 군에 입대하신 분들 중에 어, 이런 분들이 있었어요. 배고파서. 그 다음에 이제 밥이라도 주니까 어떻게든 월급이라도 주니까 어떻게든 집이라도 주니까 내가 어떻게든 한번 살아보려고 이러한 절망 속 거의 벼랑 끝에 온 계신 분들이 군에 온 분들도 꽤 많았다고요. 왜? 군은 밥을 주니까. 야, 군은 밥은 주잖아. 군에 가면은 뭐 어떻게든 월급이라도 주고 하잖아. 자, 이런 이제 이런 시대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옛날처럼 뭐 군의 사명감이나 군이 멋있어서 그 군의 좋은 직장이어서 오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이 시대가 다시 돌아오는 거죠. 옛날처럼 배고파서 그냥 어떻게든 먹고 살려고 이 직업의적인 메리트나 뭔가 그걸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어떻게든 살아가기 위해서 이 시대가 다시 돌아온 거예요. 옛날에 옛날에 정말 가난하고 정말 어려웠던 시절에 어떻게든 밥을 먹고 어떻게든 살아가려고 군에 집 왔던 그거와 다르게 지금은 음 그냥 어떤 친구들에겐 이게 유일한 유일한 인생의 탈, 탈출구? 유일한 내 인생의 탈출구. 지금까지 살면서 어떤 계획도 안 해봤고 내 미래를 꿈꿔보지. 요즘 친구들 그래요. 근데 사실 요즘 친구들이 많이 꿈꾸지도 못하고 계획하지도 못하고 뭐 취업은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고 준비를 차근차근 step by step 하나하나씩 내 자격증도 따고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대학교를 가고 자격증을 모아서 취업 시장에 나가야 되는 그러한 step by step을 준비한 이 과정 자체를 상당히 부담스러워하고, 그러니까 요즘 막 초등학교 애들이 나오고 뉴스에 나와가지고 요즘 미래가 없다, 넌 뭐 하고 싶냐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많다고 하잖아요. 그런 시대가 이제 이 아이들이 무너진, 교육이 무너진 거예요. 사실은 교육이 와르륵 무너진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옛날 같은 경우 선생님들이 뭐 체벌을 하든 뭐 후드려 떼들어가든 학교를 부르고 뭐 혼내고 하는데 이젠 학교 와서 처질러 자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처질러 자도 너 일어나 그러면 아, 아 하고 자면 어떻게 할 수가 없다니까. 그냥 이게 완전히 교육이 와르르 무너, 교권이 와르르 무너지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 친구들 뭐, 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자들은 군대를 가잖아. 군대 가는 김에 이왕 해서 그냥 너 전문화사 뭐 임기제 부사는 지원해보는 게 어때?
지금까지 자기가 인생을 살면서 아침에 일어나고 뭐 규칙적으로 살아보지 못한 그런 친구들이 이제 갈 수도 있다, 있는, 아, 사실 그렇게 많이 벌어지고 이미 시작했죠. 이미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하, 앞으로 이제 군에 오는 친구들이 이제 이러한 자원들이 많이 오겠죠. 그 지금 사실 장교들도, 장교 단기로 오는 친구도 사실 이게 뭐 엄청난 메리트가 있거나 뭐 그런 게 사실 지금 많이 없거든, 누가 봐도. 근데 이제 지원하는 친구들의 이제 봤을 때 장기하겠다고 하는 친구들 보면은 이 사회에 나가는 두려움, 치열한 경쟁에 대한 두려움의 회피성으로 갈 수 있는 친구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 그것이 더 큰 문제가 되겠죠. 그 이런 친구들이 앞으로 부사관이 되고 장교가 되고 군의 주축을 이뤄낼 텐데, 어, 이 병사들이 이제 간부들을 무시하는 시대가 곧 올 수도 이미 와, 이미 왔고 과거에도 있었겠지만 이미 역전하는 이미 상황이 벌어지면서 우리 군은 이제 와르르 무너지는 이미 일이, 일이 시작됐다. 일이 시작됐다. 진짜 심각한 상황인 겁니다. 심각해요. 지금 부사관들의 수준이 많이 무너진 거예요. 고등학교 때까지 내려갔다는 거는 정말 많이 무너진 거예요. 왜냐면은 성인들은 조금이라도 생각 있는 친구들 안 간다는 거잖아요. 물론 그 친구들 중에 오는 친구들도 있지만, 물론 군인의 뽕이 차서 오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지금의 많은 친구들의 지금 부사관을 지원하는 이 친구들은 정말 할 게 없어서 할 게 없어서 진로로 추천받는 친구들도 있고, 뭐 군 특성화 고등학교 그쪽에서도 이제 제가 얘기를 들어보고 이제 군 관련된 학과 교수님들한테도 얘기를 들어봤는데 그분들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얘네들 이거라도 해야 먹고 산다고. 그래서 보내려고 하는 것도 있고, 얘네들한테는 이게 그나마 인생의 유일한 탈출구이기 때문에 보낸다. 역으로 말하면 그럼 그런 친구들이 우리 군의 간부가 된다는 것인가? 자, 근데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뭐 우리가 봤을 때는 좋지 않은 자원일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떻게 뭐 군에 원해서 온 것도 아니고 어쩔 수 없어서 그냥 내가 어떻게든 살아가려고 어떻게든 내가 뭐, 뭐 집도 좀 얻고 어떻게든 밥 먹고 살아가려고 어떻게든 군대에 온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좋아요. 그렇게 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바로 인간 개조를 해야 됩니다. 인간 개조. 이게 과거에는 가능했다고. 과거에는 이런 친구들이 군에 오면 개조가 돼서 양성기관을 통해서 괜찮은 부사관, 괜찮은 장교가 나왔어요. 근데 지금은 이게 안 돼. 과거에도 먹고 살기 힘들고 어려운 친구들이 군에 오고 맨날 육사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야, 니들도 대가리 좋고 서울대 갈 수 있었는데 가난해서 육사 온 애들 아니냐 하면서 어? 하나회 뭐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 서울에 보면 보면 나오잖아. 자, 그래. 이런 친구도 올 수 있어. 이런 친구도 올 수 있고 막 진짜 뭐 필기시험도 못 보고 막 그렇게 막 책도 못 읽고 바보 같은 친구도 올 수 있어. 올 수 있는데 문제가 안 돼. 그런 친구들이 군에 안 맞느냐 그 모르는 거야. 자, 근데 그걸 모르는 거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교육기관에서 우리가 교, 교육기관에서 얘네들을 바꿔놔야 돼. 어떻게 정말 이, 이 친구들이 다이아몬드, 이 친구들을 어떻게든 뭐 담금질을 해서라도 얘네들을 무기로 만들어서 내보냈어야 되는데 교육기관이 또 무너졌어, 여기가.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대로 야전에 오는 거야. 하사 계급장을 달고. 그럼 얘네들이 어떠한 개조가 되겠어요? 개조가 안 되니까 또 병사들 봤을 때는 생 양아치 같고 부사관 새끼들 병신 장교 쏘이들 저거 저 뭐 뭐야 저게 뭐 장교라고 저게? 저게 뭐 하사라고? 쟤네들 뭐야 하면서 병사들이 이제 간부들을 무시하겠지. 수준이 떨어진다고. 그럼 얘네들 전역하고 사회인식이 어떻겠어요? 이 악순환의 고리. 최소한 여기서 개조를 해서 보냈어야지. 최소한 여기서 양성기관에서 애들을 교육을 제대로 보내고 해서 보냈어야 되는데 지금은 양성기관도 다 무너졌다. 다 무너졌다. 야, 천자봉 갈 사람 손들어. 갈래? 물어보는 그 교육기관. 그리고 야, 핸드폰 쓰고 싶어? 핸드폰 써. 야, 뭐 먹고 싶은 거 있냐? 피엑스 열어줄까? 이러한 지금 장교 부사관 교육기관이 지금 그래 수준이 떨어지는 애들이 들어온다니까? 그러면 이 수준을 커버할 수 있는 교육기관에서 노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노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최소한 분리수거라도 잘하던가, 쓰레기가 들어와서 버리던가, 아니면 쓰레기를 잘 재활용하던가. 지금 재활용이 안 돼요. 아니 교육기관이 도대체 뭐 하는 곳이야. 장교 부사관을 만드는 곳이지. 누가 씨발 계급장 여기 그러면 그냥 학교장을 누구로 만들어야 돼? 학교장을 그냥 오바로크 아시죠? 오바로크. 군장점 아저씨가 하면 돼, 학교장을. 그 아저씨 소위 계급장 오바로크 잘 쳐줄 거 아니야. 어? 소위 계급장 잘 달아주겠지 그 아저씨가. 우리나라에서 계급장 제일 잘 만드시는 분들 그 군장점 아저씨들 아니야? 그럴 거면 학교장 군장점 아저씨가 아주 못하러 이 아저씨들. 그러니까 지금 왜 사관학교장들이나 왜 교육기관 학교장들이 왜 군장점 아저씨처럼 생활하고 있냐 이거야. 당신들 핑계 대지 말란 말이야. 자원이 별로라서 애들 수준이 요즘 안 좋아서 그렇다 핑계 대지 말고 교관들한테 좀 어? 교관들이 좀 잘할 수 있게끔 격려해주고 간섭하지 말고 교관들이 잘할 수 있게끔 여건을 많이 해주는 게 학교장 역할인데, 그냥 어떻게든 애들 인간시키려고 애들 오냐오냐 키우려고 그 지금 지금 다 무너진 거라니까. 무너진 거야. 우리 형님들 때문에. 어? 우리 형님들 때문에 무너진 거라고. 지금 우리 군이 그렇게 해서 박살이 나고 있다. 물론 들어온 자원도 문제가 있겠지만 이들을 용광로 탈출할 수 있는 학교 교육기관이 무너졌기 때문에 우리 군의 비전은 없다. 발전 없다. 그럼 또 핑계 대겠죠. 대우가 부족하니까 애들이 나간다. 개소리하지 말고 니들 봉급받는 일에 대해서 열심히 하라는 거예요. 봉급받는 것도 열심히 안 하면서 대우를 먼저 얘기하지 말라고. 우리 군인들은 대우는 정치인들이나 정권, 정치인들이나 국가에서 하는 거야. 근데 왜 자꾸 핑계를 대냐고. 어? 아니 격투기 선수가 싸움에 졌어. 왜 졌냐니까 파이트머니가 적어서 졌대. 말이야 똥이야. 그건 개소리인 거야. 그건 똥. 내가 맞잖아. 격투기 선수가 싸워서 졌어. 진 이유가 뭡니까? 파이트머니가 적어서요 라고 얘기하면 뭐라 그래? 비용신? 실력도 부족한 새끼가? 라고 얘기해 안 해? 그런 거랑 상관없는 거야. 군인은 대우가 좋든 나쁘든 그거는 국가와 이 국가기관에서 해야 될 일인 거, 정치인들이 해야 될 일인 거고, 내가 해야 될 일은 뭔데? 그 본인이 이미 직무유기를 했잖아. 직무유기. 직무유기 해놓고 왜 핑계대냐 이거야. 핑계지 핑계. 말도 안 되는 핑계다. 자, 이렇게 우리 군은 무너지고 자, 들어오는 자원도 지금 심각한 상황인데 그들을 걸러주는 필터 역할인 양성기관도 손을 놔서 지금 우리 군은 향후 십오 년 정도, 향후 한 이십 년 정도는 비전이 없다, 발전이 없다 라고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거 이악 물고 얘기 안 하죠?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 되는 국방부 장관이나 높으신 분들은 절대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이 악순환은 이미 시작됐고 앞으로도 대탈출은 계속 이어질 겁니다. 왜? 들어오는 후배들을 보면 한숨밖에 안 나오죠? 근데 그 후배들마저도 한 명, 두 명밖에 안 들어오죠? 그러면서 이제 중사 상사들은 자꾸 떠나갈 거고, 그런 중상사를 본 하사들도 떠나가겠죠? 그럼 우리 군엔 누가 남아? 나중에 쏨싹 중령이나 네, 사단장님 나빠요 하면서 다문화 소위들이나 다문화 하사들이 들어오겠죠. 이제 나라를 외세에게 맡겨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부사관들 상황 또 심각한 상황이 또 생겼습니다. 자, 간부들의 보직률이 줄었습니다. 그렇죠? 아까 어떻게 했다고요? 간부들이 해야 될 일들을 장교들이 해야 될 일들을 부사관으로 보직을 바꾸고 부사관 보직을 병사로 바꾸면서 보직률을 조정하면서 실제로 이 표지상에는 보직률이 부족하지 않아요. 부사관들이 덜 임관을 해도 하사들이 덜 임관을 해도 어? 보직률이 이상이 없네? 보직률이 이상이 없네? 라는 상황이 된 겁니다. 아까 이해하셨죠? 원래는 이 수치상으로 봤을 때 야, 지금 하사가 이렇게 안 들어와? 지금 모든 부대가 하사가 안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아까 모 부대에서는 지휘관이 야, 그 백 퍼센트 그 완벽한 인원이 갖춰진 곳에서 업무를 잘하는 거는 당연한 거고 그렇게 부족하면서도 일을 잘해야 되는 것이 우리 군인들이 일을 잘하는 거다. 그것이 진정한 군인이다. 그렇게 뭐 여건이 불비한 상황에서 임무 수행하는 것이 진정한 군인이지 라고 뭐 어떤 지휘관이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했는데, 그럼 그, 그런 지휘관한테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야 됩니까? 대대장님, 과장님, 그 차량의 바퀴를 하나 빼시죠. 응? 아니 바퀴가 네 개 달린 차에서 다 바퀴 하나 빼시고 운전을 잘하셔야 진짜 운전을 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무슨 소리야? 여러분들 바퀴가 네 개인 차에서 바퀴가 세 개면 당연히 안 굴러가는 겁니다. 당연히 빨리 못 가는 겁니다. 당연히 운전하기 힘든 겁니다. 근데 그런 부대원들이 힘들다 어렵다 지금 인원이 부족하다라고 얘기했더니만 야, 타이어가 네 개인 차에서 운전하는 건 당연히 잘하는 거지 세 개인 차에서도 잘해야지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 뭐 어떤 사람입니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개소리인 거죠. 말 같지도 않은 개소리인 겁니다. 자, 근데 지금 어떤 일이 발생하고 있느냐? 아까 편제를 줄였어요. 인력 개편을 하면서 군인 편제를 줄여가니까 수치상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원래 보직률 한 칠십, 팔십 퍼센트밖에 안 됐고 지금, 지금 수치상으로 줄이고 있는데 실제 야전에서는 아니 사람이 열 명이어도 똑같은 일을 하고 다섯 명이어도 똑같은 일을 하고 세 명이어도 똑같은 일을 하니 부담이 좀 늘어났는데 수치는 줄였죠. 열 명에서 여덟 명으로, 다섯 명에서 세 명으로, 세 명에서 두 명으로 줄였습니다. 그러니까 보직률이 어 크게 차이가 안 나는데? 그렇게 문제 없네? 라고 생각을 하죠. 왜? 위에 있는 분들은 이러한 고충을 모르니까요. 그럼 좀 씨발 일을 없애주던가 정말 싸우는 것만 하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과 가창 경연대회는 계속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업경진대회는 계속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상한 행사는 계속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사단은 짜장면 빨리 먹기 대회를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이렇게 족같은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강끝 프린터를 또 붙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행정부에는 오늘 행정보호관이 직강끝 프린트 해가지고 현수막 갖다 붙이고 지금 그런 행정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죠. 자, 그런데 제가 부사관들이 어떤 이슈가 발생했느냐? 원래 육군은요, 부사관들 전역하기 전에 한 달을 중사 계급장을 달아줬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편제를 줄이고 또 뭘 아껴? 뭐니 뭐니 해도 머니 낳으면 좋겠지만 뭐니 뭐 중사 월급 한 달치 월급을 주기 아까우니까 어떻게 해? 전역날 중사를 달아줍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육군 중사는 전역날 계급장을 달아줍니다. 중사 전역은 맞아요. 근데 전역날 달아줍니다. 바뀌었습니다. 바뀌었어요. 어떤 친구가 칠공칠에서 근무하는데 저한테 한탄의 메일을 보냈습니다. 상호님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봤더니만 저는요 백호전사 경연대회에서도 우승하고요, 상도 받고 표창도 받고 다 받았는데요, 이번에 중사 진급을 못했어요. 왜요? 전역하거든요. 전역하는 날 중사를 달아준대요. 나는 그 사람이 잘못한 줄 알았어. 근데 확인해보니 아예 바뀌었습니다. 이게 내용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뭐야? 중사 월급 한 달치도 주기 아깝다 이거죠? 야, 어차피 전역하는 새끼들 못 알아. 중사 월급 한 달을 줘. 그냥 뭐 그날 전역 계급장만 달아주면 되지. 중사 전역 안 그래? 명예만 주면 되지. 뭐 돈까지 줘. 야, 독하다 독해! 대한민국 진짜 부사관들한테 정말 진짜 니네, 야, 이러면서 부사관 모집을 더해? 이러면서 뭐 하사들 오라고? 이러면서 뭐 부사관들 좋다고? 에라 이씨 씨발놈들아. 이 상놈의 새끼들 이제 백스핀 엘보로 왔다 그냥 그냥 바로 백스핀 엘보로 그냥 씨, 어? 그냥 바로 뒤돌려차기 그냥 씨. 어? 사 년 동안 고생하고 그 마지막 한 달 그 중사 달아준 게 아까워가지고 씨발 저녁날 달아주냐 씨 백스핀 엘보로 그냥 씨. 아무튼 <laughs> 이런 상황입니다. 이거 내용 하나 보여드릴까요? 이거 문서 하나 보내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보이세요? 단기 전역은 자, 중사 진급 나와있죠? 단기 전역은 전역일 진급 나왔죠? 김상호는 팩트로만 얘기합니다. 자, 보세요. 야, 봐라. 이제 부사관들 니네 봐라. 중사 달고 뭐 한두 달이라도 계급장 달고 뭐 그 진급식 할 줄 알았냐? 야, 기분만 좋은 거다. 전역하는 날 씨. 병장 전역날 달아주는 거냐고. 봐, 나와있잖아 씨. 문서로 얘기한다 나는. 봐라 봐. 단기 전역 전역일 진급 써있어 안 써있어요? 아유, 독하다 독해 씨. 그 월급 하나 안 주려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씨. 아, 모르겠다.